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보다 예수께서 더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주신다는 소문이 바리새파 사람들의 귀에 들어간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이제 이 장면이 이제 어떤 트랜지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의 이제 오해를 풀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세례를 주신 게 아니라 그 제자들이 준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세례의 독특성을 이제 준비하는 그런 본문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세례는 그냥 물로 주는 세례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세례이기 때문에 이 참된 세례는 십자가 위에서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지금 제자들이 줬다라고 하는 설명을 부연한 것은 어, 예수님께서 이런 한계를 가진 세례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영원한 세례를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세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을 때에 그 물과 성령이 무엇인지를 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면, 오늘 사마리아 여인과의 그 대화 속에서 어, 그 물과 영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더 자세하게 확장해서 이제 설명하는 장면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 사마리아를 거쳐 가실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도를 좀 확인을 해보면 어, 지금 이곳이 예루살렘에서 수가로 그리고 갈릴리로는 이 위쪽으로 이제 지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좀, 어, 더 넓게 살펴보면 지금 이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서 예수님이 가려고 하는 갈릴리 지역은 이쪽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어, 가기 위해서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사마리아를 지나지 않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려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 거리죠. 자, 여기에서 이제 직진 거리로 가면은 이렇게 사마리아 땅을 지나게 되는데, 어, 당시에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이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우리가, 어, 아는 것처럼 이 유대 지역과 북이스라엘 지역을 이제 사마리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북이스라엘 지역과 남유대의 어떤 그런, 어, 안 좋은 관계도 물론 있었지만, 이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의 정복을 당하면서 이제 이민자들이 들어왔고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이제 혼혈되어지는 그런 과정 가운데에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이제 저급한, 어, 인종으로 취급하게 되는, 어, 그런, 어, 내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굉장히 이제 전쟁 범죄들을 많이 일으켰고, 그런 학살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이 유대 사람이 사마리아를 지나간다는 것 자체도 이제 어, 부담스러운 경로인데, 어, 우리가 이 장면에서 이제 여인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이제 이상한 장면처럼 읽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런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수가성 옆에 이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어, 기록을 우리가 찾아보면 이제 이 야곱의 우물로부터 이제 수가가 약 한 칠백 미터 정도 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어, 그런 곳이라고 어, 생각되어지는데, 어, 이 야곱의 유, 우물이 이제 있는 곳이 이 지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제 이 지역에 어, 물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공급의 원천이기 때문에 이 지역 사회를 이제 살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수자원인 거죠. 어, 이런 어, 상황을 우리가 좀 인지를 하고 어, 위치를 좀 한번 확인을 해봤으니까 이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에 이르셨다라고 했을 때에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것은 이 사마리아의 에, 그 도시 이름이라기보다는 이 지역 이름이었을 가능성이 이제 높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 이 마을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곳이고 야곱의 우물이 거기에 있었다라고 그렇게 어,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야곱의 우물이 가까운 이곳에서 나눈 예수님과 이 여인의 대화가 어떤 내용이냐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로하셔서 우물가에 앉으셨어요. 때는 오정쯤, 뭐 낮 열두 시인 거죠. 이제 우물가에 앉으신 예수님 그리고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를 여기에다 붙이면서 얻는 어, 효과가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이삭이, 예, 그러니까 야곱의 아버지죠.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우물가에서 아내 리브가를 만났고, 그리고 에, 야곱도 어, 이 우물가에서 이제 도움을 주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모세 같은 경우에도 모세가 이제 우물가에 앉은 어, 그 사람을 이제 도와줌으로써 아내 십보라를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읽을 수 있죠. 그러니까 어, 지금 우물가라고 하는 곳이 굉장히 이제 아내를 만나는 이미지, 그리고 어, 여기에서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을 어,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시키면서 이런 이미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잃어버린 어, 사람을 찾으러 오는 어, 또 이제 실, 참된 신랑 되신 그 예수님의 이미지가 이제 가나 혼인잔치에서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런 관점에서 이 본문을 읽어볼 수도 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제 그렇다면은 정말 어, 현숙한 여인, 또 좋은 여인이었느냐, 결혼이 가능한 여인이었느냐, 아, 그게 이제 우리가 봤을 때 그렇지 않죠.
때가 오정쯤이었다라고 하는 이 배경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데, 어, 이게 지금 한낮이란 말이에요. 한낮에 어, 여인이 물을 뜨러 나오게 됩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이제 오정이 되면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물을 기르러 잘 나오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그렇다면 이 여인은 뭔가 부끄러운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정오가 되어서야 물을 기르러 나오는 것인데, 앞전 본문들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삶이 어, 비록 수치를 안고 가더라도 빛 가운데 나아가면 그 빛이 수치를 제거해주고 어, 그 생명의 빛을 어, 허락해주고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이 오정쯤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어떤 시간적인 배경, 그리고 이 여인의 부끄러운 상황 정도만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체적인 구원의 과정을 설명해 주는데 굉장히 탁월한 배경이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자리에 없었어요. 이제 당연히 제자들이 있었으면 제자들에게 시켰을 텐데 그럴 제자들이 없었다는 이야기인 거죠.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까 이제 배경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죠. 어, 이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생각했을 때에 인종적으로도 유대인과 차별을 받는 사람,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굉장히 이제 수치를 당하는 여인이라고 우리가 어, 뒷부분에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굉장히 이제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에 굉장히 낮은 어떤 어, 모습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대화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니고데모의 대화와 굉장히 비슷한 부분들을 많이 찾을 수가 있거든요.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이고 인사이더고 굉장히 유력한 이제 가르치는 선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사마리아 사람은 굉장히 이제 그때 당시의 사람들의 어떤 계급으로 치면 굉장히 저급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 모두가 다 동일한 이제 물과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에 대한 설명을 듣고 이 두 사람의 어떤 그런 변화의 과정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든지 어떤 어 신분적인 고하든지 아니면은 도덕적인 정결함과 우월함과 아니면은 실패한 사람이든지 둘 다 동일한 구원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 장면에서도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대답하세요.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예수님은 손님이고 사마리아 여인은 이제 제공해 주어야 되는, 손대접해야 되는 그런 명예를 지켜야 되는 사람인데, 이 장면에서는 지금 역전 현상이 보여지는 거죠. 손님으로 온 것처럼 보여진 이 예수님께 물을 대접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손님이신 줄 알았던 그 예수님께서 어, 이 호스트가 되셔서 생수를 주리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로 이제 완전히 변하게 된 거예요. 내가 주인인 줄 알았더니 여기에서 진짜 주인은, 예, 손님을 대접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신 겁니다. 이런 어, 장면이 굉장히 이제 흥미롭게 우리가 다가오는 거예요. 어, 여자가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에게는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단 말입니까? 니고데모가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어떻게 어, 그 어머니의 뱃속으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하는 그런 질문과 동일한 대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위로부터 그리고 다시 태어남이 영적인 그리고 영원한 그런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다시 태어남, 위로부터 태어남에 대해서 전혀 오해하고 있는 모습을 봤었죠. 오늘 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생수라고 하는 것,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고 했을 때 그 물이 우리가 마시는 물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자는 그 물, 물질적인 물을 생각을 했던 거죠. 이 우물이 깊다라고 했을 때에 이 우물의 깊이가 어느 정도냐면 사십 미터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엄청나게 깊죠. 아파트 뭐 십 층 높이 이상의 그런 깊이니까. 어, 그러면은 이 깊은 곳에서부터 아무런 힘이 없이 생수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어, 그 물을 달라고 구하는 게, 요청하는 게 옳죠. 그런데 여자가 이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선생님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한 분이시라는 말입니까? 지금 이 야곱의 우물을 통하여서 그 지역 사람들이, 지역 공동체가 함께 먹고 사는 그런 수자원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것 말고 새로운 것을 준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기 때문에 단지 자기만 목마르지 않고 끝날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와 그 지역을 아예 새롭게 살릴 그 물을 제공할 수 있느냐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이 우리에게 이 우물, 그리고 그와 그 자녀와 그 가축에게 다 이 우물물을 마셨고, 이렇게 모든 지역들이 다 살아나는 그 물을 준 것이 이 야곱의 우물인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이 영생에 이르게 하는 이 샘물이라고 하는 것이 한계를 가진 샘물이 아니라 영생에까지 이르는 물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라고 했을 때에 그 물도 어떤 물질적인 물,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로 이야기하는 그 물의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의미하는 죽음과 다시 태어남을 상징하는 그런 과정이 훨씬 더, 그 가운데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가치를 가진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여자가 말합니다. 선생님, 그 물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기르러 여기까지 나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자는 여전히 이 물이 어, 물질적인 물로 그렇게 이해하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이것에 대한 오해를 이제 다시 바꾸실 때에 우리가 내일 본문에서 살펴보겠지만, 이것이 이제 영과 관련되어져 있는 것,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으로 연결이 되면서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더 자세히 설명하시는 것을 우리 내일 본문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게 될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파내려간 샘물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갈 필수적인 요소인 물을 먹으면서 살아가죠. 그런데 그마저도 수치를 가진 여인에게는 버거운 어, 일이었습니다. 어, 여인은 정오의 뜨거운 태양빛 아래에서 물을 구하러 샘물로 나왔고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그녀의 모습 자체에서 보여주는 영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강력한 것을 우리가 어, 찾아봤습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이 부끄러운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에 영원한 해갈을 위한 생명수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가 우리가 예수님을 접대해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잔을 받는 손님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여서 무언가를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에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목마름과 우리의 갈증과 우리의 고갈됨을 아시고 우리를 채우길 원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그 목마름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 빈잔을 가지고 우리의 목마름과 우리의 연약함 그대로를 주님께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본문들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수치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갔을 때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지 않으시고 우리를 그 긍휼하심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영원한 생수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에게도 이 정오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그대로 이 정오가 된 그 환한 낮에 우리 주님 찾으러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수치가 덕지덕지 묻어있는 그런 모습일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어, 우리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해갈하는 그 생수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실, 우리의 빈잔을 채우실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 말씀 묵상에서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넘어지고 쓰러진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득 지닌 채로 우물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잔이 비어서 우리가 목말라서 그 앞에 주님께서 채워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엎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생수만이 우리의 삶을 움직입니다. 주님, 그 은혜를 우리의 삶에 가득 넘치게 채워주셔서 우리가 더 이상 수치와 부끄러움이 아니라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을 붙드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